복권기금의 지원을 받아 건립된 세종시의 한 청소년센터.
북세종종합청소년센터는 이십사억 원의 복권기금을 지원받아 이천십오 년 건립된 청소년 수련시설로서 교육문화, 진로진학, 생활체육 등 다양한 청소년 프로그램을 기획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센터 시설 이용 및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오늘은 특별한 제빵 수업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하고 만들 케이크는 보틀 케이크예요. 오케이.
나만의 케이크를 만들며 자기 적성을 파악하고 직업을 탐색해본 아이들, 개성을 표현하며 창의력을 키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완성!
이곳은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어서 특별한 놀이터 같은 곳이어갖고 앞으로도 쭉 이용할 거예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